민기 씨, 자요?
아니요, 선주 씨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아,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나 때문에 못 보고 미안해요.
어쩔 수 없죠.
보고 싶었는데. 힝.
짠!
<gasps> 뭐야, 뭐야? 설마 여기서 계속 기다린 거예요?
<laughs>
진짜로? 얼마나?
아,
안 추워?
예.
아, 왜 기다려? 집에서 귤 까먹으면서 넷플릭스나 보지.
넷플릭스보다 선주 씨가 더 재밌어서.
음, 예쁜 데다. 합격. 이제야 우리 민기 씨 연애세포 깨어났나 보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뭐 하러 갈까? 너무 늦어서, 그쵸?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아니요, 없습니다. 선주 씨 집까지 바래다 드리겠습니다.
아니, 그거 말고 뭐 하고 싶은 거 있을 거 아니야.
아, 그게 하고 싶은 거예요. 선주 씨랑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선주 씨 집까지 바래다 드리는 거.
음, 아직 때가 덜 묻었네. 보통 새벽 두 시에 뭐 하고 싶냐고 물어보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집에 안 보내려고 난리들인데 우리 민기 씨는 기어코 집에 보내겠다고 아주 대단하셔. 이제 슬슬 존경스럽다니까?
예?
응, 혼잣말.
아, 아, 예. 핫팩.
어, 어 따뜻해.
다 돼요?
응.
그러면 핫팩
<gasps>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천하제일 무술대회 나가는 손오공도 아니고.
주머니에 넣으세요.
민기 씨 무거워.
아, 안 됩니다. 이거 다 넣으셔야 됩니다, 주머니에.
아니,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옷이 타겠는데? 집 도착하기 전에 나 훈제구이 되겠어.
따뜻하잖아요.
따뜻한 애도 정도가 있지. 봐요. 주머니에 손도 안 들어가진다.
그럼 손은 저랑 잡으시면 되, 되, 되겠네요.
<gasps> 너무 달달해서 나 혈당 쇼크 오잖아. 이러면 나 어지럽잖아.
아, 와, 저게 뭐지? 뭐, 와, 와. 멀쩡한데 가지실래요?
땅에 떨어진걸? 아, 뭐 줘봐요. 꽃은 예쁘네.
이쁘게 뭐가 이쁩니까? 이거 하나도 안 이쁩니다. 선주 씨가 훨씬 그 훨씬 더 이쁩니다.
어, 닭살. 나 지금 소름 돋았어. 멘트 뭐야? 요즘 일본 애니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 아니면 뭐 챗 지피티한테 멘트라도 물어보나?
예? 예.
다음부턴 인공지능 말고 사람한테 코칭 받아요, 민기 씨.
예.
선?
와! 또 있다. 와, 이게 또 있네요.
<laughs> 고마워, 민기 씨. 이제 가자.
어, 어.
민기 씨.
와, 다발.
예쁘다. <laughs> 너무 예뻐서 눈물 날라 그러니까 이제 그만 가져와. 제발. 또 언제 준비해?
선주 씨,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가져와도 되겠습니까?
또? 뭔데? 민기 씨가 다 준비한 거예요?
예. 죄송합니다.
뭐가?
아무래도 제가 다 서툴러가지고. 마음에 안 드십니까?
This winter feels a little strange.
이래야 완성이지.
The air is cold, but somehow
뭐가 말입니까?
응.
warm around my
주려면 이렇게 민기 씨랑 목도리랑 세트로 줘야죠.
I used to walk these streets alone, watching seasons pass me
아,
밖에서 기다리느라 많이 추웠죠.
by without a sound.
아니요.
But when the first snow touched the ground, your name quietly settled in my chest.
자, 그,
For the very first time in the fading year, the night felt like it was holding me close.
뭐 하시는 겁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민기 씨. 고마워요.
This winter feels so different now. In days that once froze me to the bone, you came to me like a miracle in the first snow.